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윌더니스는 풍부한 문화와 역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도시의 중심부에서는 세련된 건축물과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널려 있어 걸어다니며 그곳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문화가 조화를 이루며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전통 의상을 입고 그들의 긍지를 느낄 수 있는 축제에 참여한다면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 속에서 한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클래식한 차량을 타고 숲속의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윌더니스에서의 경이로운 순간들을 경험해보세요. 시나몬 부티크 게스트하우스는 남아프리카 윌더니스의 럭셔리한 숙소로 편안한 휴식과 훌륭한 서비스가 돋보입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식사 옵션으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나몬 부티크 게스트하우스의 객실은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 블랙아웃 커튼, 미니바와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여유로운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으로 고객님은 편안한 숙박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곳은 남아프리카 윌더니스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하여 여행객들에게 아늑한 쉼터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감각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진 시나몬 부티크 게스트하우스는 소규모 그룹이나 가족 단위의 여행에 완벽하며 주변의 다양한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게스트하우스 내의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은 여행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및 야외 수영장, 마사지와 스파 서비스 등 고객님께서 휴식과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임룸과 정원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위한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채로운 식사 옵션이 제공되는 시나몬 부티크 게스트하우스는 아침 조식 뷔페부터 바비큐 시설까지 다양합니다. 호텔 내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간단한 스낵을 즐길 수 있으며 객실 서비스로 편안하게 음식 주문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날에는 특별한 미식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로 추천하는 곳입니다. 더 와일더니스 호텔은 윌더니스 중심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가 어우러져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다양한 오락시설과 맛있는 조식이 특히 좋습니다. 꿈꾸던 휴가를 이곳에서 즐겨보세요. 더 와일더니스 호텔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쾌적한 공기를 유지해주는 에어컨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최상의 숙면을 보장합니다.
특히 미니바와 커피, 차 메이커가 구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기분 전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늑한 분위기의 별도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로맨틱한 여행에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호텔은 윌더니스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즐기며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완벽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백오십 곳의 넓은 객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다양한 선택지도 준비되어 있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은 여행의 피로를 덜어주는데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와 세탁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주며 무료 Wi-Fi는 언제든지 소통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추가로 게임룸과 스파 시설 등이 마련되어 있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더 와일더니스 호텔의 다이닝 옵션을 미식가들을 위한 완벽한 장소입니다. 아침에는 풍성한 조식 뷔페가 제공되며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이나 바비큐 시설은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비치 빌라 와일더니스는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는 사 성급 호텔로 가족여행에 적합합니다. 무료 Wi-Fi, 어린이 무료 숙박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비치 빌라 와일더니스의 객실은 편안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더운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으며 아늑한 분위기를 더해주는 벽난로가 있어 로맨틱한 저녁 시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전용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휴식을 만끽해보세요. 자연 속의 편안한 휴식처 비치 빌라 와일더니스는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 성급 호텔입니다. 총 일곱 개의 아늑한 객실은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이며 아이들은 십일 세 이하라면 무료로 숙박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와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와 야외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어 연중 내내 수영을 즐길 수 있으며 골프 코스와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 액티브한 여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전문 마사지사들이 제공하는 마사지 서비스를 통해 여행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비치 빌라 와일더니스에서는 매일 아침 제공되는 조식 뷔페가 인기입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는 바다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롭게 아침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룸서비스를 제공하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다이닝 경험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